안녕하세요, 레슬링 팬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빅레드머신입니다. 오늘 소식은 이천이십육 로얄럼블, 더락, 제이 우소, 드류 맥킨타이어, 채드 게이블, 리브 모건 등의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함께 즐겨봅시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더블유더블유이는 이천십육 년 로얄럼블을 위한 대대적인 준비를 하고 있으며 라인업은 상당히 화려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내부적으로 여러 유명 선수들의 복귀를 논의했거나 확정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누군지는 알려주지 않았지만 아마도 크리스 제리코, 브록 레스너, 채드 게이블, 제이콥 파투, 엘에이 나이트, 도미닉 미스테리오 등 이들 중 몇몇은 로얄럼블에서 컴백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또한 레슬보트에 따르면 새롭게 로얄럼블을 통해서 데뷔하는 선수도 있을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스포츠 레크리에이션 에드류 베이달라에 따르면 더락이 더블유더블유이와 다시 논의 중이지만 올해 레슬매니아 사십이에는 참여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대신 이천십칠 년 사우디아라비아 리야드에서 열리는 레슬매니아 사십삼에서 더락의 마지막 경기를 계획 중이라고 합니다. 그날 더락의 전설적인 링 여정이 끝을 장식할 수 있지만 그는 아직 계약 수락 여부에 대해 결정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더락이 레슬매니아 사십삼 계약을 수락한다면 사우디아라비아 리야드 이벤트에서 가장 위대한 경력 중 하나가 마무리될 수 있습니다. 더블유더블유이가 가장 웅장한 무대에서 더락의 마지막 작별 인사를 어떻게 준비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빈스 루소는 제이 우소가 작년 로얄럼블에서 우승하고 레슬매니아에서 월드 챔피언에도 등극했지만 결과적으로 그의 푸시가 실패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요즘 더블유더블유이는 선수를 스타로 만드는 능력이 부족하다는 걸 강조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레슬링 분석가 샘 로버츠는 더블유더블유이가 드류 맥킨타이어에게 월드 타이틀을 줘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이어서 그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드류 맥킨타이어는 코디 로즈와 여러 번 경기를 치렀지만 항상 코디를 꺾지 못했습니다. 제가 보고 싶은 건 바로 이겁니다. 드류 맥킨타이어가 코디 로즈를 이기는 걸 보고 싶어요. 드류 맥킨타이어의 계획이 끝까지 성공하는 걸 보고 싶습니다. 드류 맥킨타이어는 정말 기발한 계획을 세우지만 결국엔 절대 성공하지 못하죠. 레슬팔루자에서도 그랬고 스맥다운에서도 하우스쇼에서도 맨날 코디 로즈에게 지는 모습만 봤습니다. 이제 더 이상은 안 돼요. 드루 맥킨타이어에게 세계 타이틀을 줘야 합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JBL은 최근 비디오 게이머와 인터뷰에서 크리스 제리코의 WWE 복귀를 간절히 바란다고 언급했습니다. 이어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삼십 년 전부터 제리코를 정말 존경했습니다. 그는 정말 환상적인 선수였죠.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이제 제리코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는 더블유더블유이에서 다시 뛰는 모습을 보고 싶습니다. 에이이더블유는 많이 보지 않아서 제리코의 소식을 많이 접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더블유더블유이에서 뛰면 보기 편할 테고 어디를 가든 멋진 활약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한편 JBL은 로건폴을 실제로 만나봤는데 정말 친절하고 예의 바른 친구였다고 회상했습니다. 그리고 링에서의 활약도 정말 멋지며 분명 미래 월드 챔피언이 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채드 게이블의 컴백이 임박한 것으로 보이지만 그의 복귀는 팬들이 처음 예상했던 방식과는 다를 수 있습니다. 부상으로 활동을 중단했던 채드 게이블은 원래 엘 그란데 아메리카노 캐릭터로 활동했습니다. 하지만 레슬보트에 따르면 게이블이 다시 복귀하면 이제 아메리카노 캐릭터를 다시 사용하지 않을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대신 더블유더블유이는 루드윅 카이저를 엘 그란데 아메리카노로 유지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또한 타일러 베이트와 피트 던 역시 현재 로스 아메리카노스 역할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아무튼 채드 게이블의 공식적인 복귀 일정은 아직 없지만 소식통들은 그가 이달 말에 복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더블유더블유이는 레슬매니아 사십에서 리브 모건을 위한 대대적인 계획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내부 논의에서 리브 모건을 향후 여성 디비전의 중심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회사 관계자들은 지금이 그녀에게 최고의 스토리라인을 부여하기에 완벽한 시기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동안 리브 모건이 푸시를 받은 적이 몇 번 있었지만 이번엔 그냥 푸시가 아니라 빅 푸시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샬럿 플레어는 최근 클러치 포인트와 인터뷰에서 만약 알렉사 블리스와 동맹 관계가 깨진다면 정말 마음이 아플 것 같다며 왜 굳이 결별해야 하는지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물론 세상에는 어울리지 않는 태그팀도 있고 솔직히 말하자면 처음 알렉사 블리스와 태그팀을 결성했을 땐 조금 망설이기도 했다고 밝혔습니다. 왜냐하면 알렉사는 워낙 사랑받는 캐릭터인데 자신의 캐릭터는 당시에 그렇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처음에는 알렉사 블리스랑 동맹을 맺을 때 이게 과연 잘 될까 걱정이 들었지만 그런데 잘 됐습니다. 우리 둘의 실제 케미가 카메라에 잘 드러난 것 같아요. 서로 통하는 순간 절대 갈라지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굳이 둘을 헤어지게 하겠어? 라는 생각이 들었죠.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더블유더블유이는 크리스마스 이후 홀리데이 투어로 이천십오 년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습니다. 더블유더블유이의 홀리데이 투어는 십이월 이십육일 볼티모어에서 시작되었으며 그날 구천백오십오 명의 관객이 모였습니다. 템파 이벤트에는 칠천사백사십이 명의 관객이 모였고 피츠버그 이벤트에는 팔천육백오십구 명의 팬이 입장하여 높은 관객수를 기록했습니다. 십이월 이십팔일에도 잭슨빌에서 육천사십 명, 로체스터에서는 사천백팔십삼 명의 관중이 입장했습니다. 그리고 십이월 삼십일 디트로이트 이벤트에서는 육천육백 명 이상의 관객수를 기록했습니다. 이거 외에도 더 있으며 하우스쇼에서 그것도 여러 도시에서 이 정도 관객을 동원했으면 상당히 성공적인 이벤트였습니다. 더블유더블유이에게 있어 이러한 수치는 비수기 기간에도 높은 관중수를 유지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오 년 연말에 견조한 성적은 새해에도 팬들의 높은 참여도를 예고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오 AEW 월드 엔드는 지난 한 해를 강력한 상승세로 마무리하며 이천십오 년 AEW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pay-per-view 중 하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레슬링 옵저버 뉴스레터에 따르면 이천십오 월드 엔드는 약 십사만 건의 pay-per-view 구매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풀기어와 맞먹는 판매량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오 AEW 월드 엔드는 총 팔천구백육십팔 명의 관객들이 동원했으며 이는 동일한 경기장에서 열렸던 이천이십사 AEW 올아웃에 팔천육백육십 명보다 더 많은 관객들이 모였습니다. 그리고 토니칸은 에이치비오 맥스에서 시청률이 매우 좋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오늘 마지막 소식입니다. 유에스에이 네트워크에서 방영된 십이월 이십육일 스맥다운 시청자 수는 백십삼만 팔천 명을 동원했습니다. 이는 지난주 구십구만 오천 명보다 증가한 수치입니다. 주요 십팔 세에서 사십구 세 주요 인구 통계에서는 영 점 이칠 rating을 기록했으며 지난주에 영 점 이일 rating보다 상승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한 사람의 한국 레슬링 팬이 더 생겼다면 성공입니다. 모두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